네, 지난 밤사이 우리 지역 사건 사고 구조 활동 소식입니다. 인천소방본부 이경철 조정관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경철 조정관 나와 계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인천소방본부 이경철 조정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난 밤사이에 어떤 사고들이 있었나요?
네, 먼저 화재 사고 소식입니다. 어제 오전 7시 15분경 남동구 장수동에 있는 한 창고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은 계란을 저장하는 창고 안에 설치된 선풍기에서 전기적 요인으로 불이 시작되었으며 건물 일부와 선풍기 등이 불에 타면서 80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9분 만에 진화되었습니다. 또한 오후 5시 31분경에는 서구 심곡동에 있는 한 음식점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은 음식점 천장 조명에서 전기적 요인으로 불이 시작되었으며 천장 일부와 벽면 등이 불에 타면서 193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7분 만에 진화되었습니다. 또한 오늘 새벽 2시 49분경에는 부평구 십정동에 있는 한 음식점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은 음식점 주방에서 음식을 조리하던 중 부주의로 인해 불이 시작되었으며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는데요. 건물 일부와 집기류 등이 불에 타면서 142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6분 만에 진화되었습니다. 다음은 구조구급 활동 소식입니다. 어제 오후 5시 32분경 인천대교 영종에서 송도 방향 약 5km 지점에서 사람이 투신한 것 같다는 119 신고 전화가 있었습니다. 이 사고는 50대 남성이 차량과 소지품 등을 남겨놓고 다리 밑으로 투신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신고를 받고 출동한 인천 소방본부와 경찰, 해경이 공동 대응하여 순환 구조 장비와 드론 등을 이용하여 수색 중에 있지만 현재까지 실종된 상태입니다. 또한 오늘 새벽 5시 9분경에는 제2순환고속도로 원창 지하차도 입구에서 토사가 유출되었다는 119 신고 전화가 있었습니다. 이 사고는 제2순환고속도로 원창 지하차도 입구 도로 우측면 절개지 2개소에서 고속도로 1차선에서 3차선까지 토사가 덮치면서 차량이 전면 통제되는 사고가 발생하였는데요. 다행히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으며 서구청 등 관계기관이 합동으로 굴삭기 등을 이용하여 토사를 제거하였으며 현재 고속도로의 차량은 정상 운행 중에 있습니다. 인천에는 현재 호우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기상청에서는 정체전선의 영향을 받아 오늘 또 중부지방에 강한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하고 있습니다. 집중호우는 짧은 시간 좁은 지역에 엄청난 양의 비를 뿌리기 때문에 순식간에 많은 인명피해와 막대한 재산피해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실시간 재난방송을 잘 청취하시고 다시 한번 집 주변에 위험 요소가 없는지 꼼꼼히 살펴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이상 인천소방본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